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파이 뉴스입니다. 코로나 진단검사 체계가 본격 전환됐습니다. 고위험군은 피씨알 검사로, 저위험군에 대해서는 자가진단키트를 이용한 신속항원검사를 실시합니다. 이에 따라 제이의 공적마스크 대란을 겪었던 코로나 자가검사키트 재고가 일부 풀릴 전망입니다.
도매상은 물론 일선 약국들은 연휴 이후 코로나십구 자가진단키트 품귀 현상으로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난 설 연휴를 기점으로 일선 약국의 코로나 자가검사 키트 판매는 여덟 배가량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약국과 온라인 쇼핑몰에 진단키트 천만 명분이 이번 주 추가로 공급됩니다.
오미크론으로 확진자가 폭증하면서 신속 항원 검사 후 피씨알 검사가 가능한 것으로 바뀌면서 키트 대란이 일어났죠. 일단 물류가 불안정한 설 이후, 더군다나 연휴 후에 회사에서도 검사받고 오라는 권고를 많이 하는 시기에 이렇게 수요 폭발을 일으킬 수 있는 정책 변화를 준 것이 사태를 악화시켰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육 일 식품의약품안전처는 개인이 구매할 수 있는 코로나십구 자가검사키트를 이번 주에 순차적으로 전국 약국과 온라인 쇼핑몰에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십이일까지 공급하는 물량 천만 개 중 오백팔만 명분은 약국에, 나머지 사백구십이만 명분은 온라인 쇼핑몰에 할당됩니다. 지난달 이십구일부터 공급된 구백육십만 명 분량 이후 추가 공급되는 것입니다. 이번 진단키트 대란에서 특히 일부 제약사는 코로나 진단키트를 약국이 아닌 대형마트에 몰아주기식으로 영업해 일선 약국가는 골머리를 앓기도 했습니다.
대형 마트에 아주 뭐 그동안에 굉장히 많이 썼던 제약회사 제품이 제약회사 코로나 진단키트 있는 거 보고 굉장히 화가 나는데 또 가격도 굉장히 엄청나게 싸게 팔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설날 연휴가 지난 다음에도 역시 지금 약사님들 구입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얘기죠.
또한 개당 구천 원 수준이던 판매 가격이 일부 온라인몰에서 사만 원까지 치솟아 제이의 마스크 대란이 일어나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식약처는 이런 비정상적인 온라인 쇼핑몰을 적발해 판매 게시물 차단을 요청하는 조치를 취한 상태입니다. 자가 진단키트 제조 판매 회사와 해당 제품을 유통하는 판매업체 약 사십 곳의 판매처, 판매량, 가격 등 정보를 제공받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약국 등 소매점 내 가격의 표본조사도 시행할 예정입니다. 대한약사회 관계자는 이는 일시적인 것으로 명절 연휴가 끝나면서 회사와 학교 등에서 자가 진단키트 수요가 늘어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식약처에 지속적으로 공급을 요청 중이라며 칠 일 이후 안정화된 수요 상태가 될 것을 예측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식약처는 지난 사 일 기존 휴마시스, 에스디바이오센서, 래피젠이 만든 자가검사키트 삼 종 외에 젠바디, 수젠텍이 제조한 자가검사키트 두 종을 추가로 허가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파이브 뉴스였습니다.